술 한잔 건네던 어른들 말씀 한 세월 지나 눈물겹게 가슴 시리네. 왕년에 그 누구나 잘 나가던 시절 없었겠냐만 내가 나를 잊었던 시절이었지. 큰 소리 뻥뻥 치며 곰잡던 날 엊그제 같건만 강물처럼 흘렀네. 막걸리 한 사발에 인생을 안주 삼아 마셔봐도 비어가는 청춘. 왕년이 그립구나. 왕년이 그리워. 여러분이 이 노래를 들은 사람들이 있을까? 우리 무명 가수 노래입니다. 무명 가수. 이런 자리에서 한 번씩 불러줘야지. 두 분은 만난 지 얼마 안 됐나 봐요. 막 쓰다듬고 보듬고 염병을 하네. 그 밤은 저 여관으로 가지. 큰 소리 뻥뻥 치며 공잡던 날 엊그제 같건만 강물처럼 흘렀네. 막걸리 한 사발에 인생을 안주 삼아 마셔봐도 비어가는 청춘. 왕년이 그립구나. 왕년이 그리워.
자요. 아이고, 저 안쪽에서 4시간을 기다려서 4시간. 제 공연을 보려고 기다리시는 분도 지겹지만은 나도 지겨워 죽겠어. 네, 순서대로 나가기 때문에 저희들은 연예인들이 아닙니다. 아니다 보니까 예, 언제 나올지를 몰라. 정해진 게 아니야. 예, 여러분들한테 항상 그 점에 대해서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만은 어쩔 수 없어. 너희들이 꽃폈으면 어쩔 수 없어. 보려면 늦게까지 기다려야지. 씨발 뭐. <laughs> 이런 노래도 괜찮지요? 예, 자, 우리 저 무명 가수 노래 왕년이란 노래인데 이렇게 밤늦은 시간에 괜찮더라고. 그래서 한 곡 올려봤습니다. 살살 합시다. 이제 나밖에 할 사람이 없어요. 집에 가실 분들은 일어나서 편안하게 가셔도 되고 편안하게 놀다 가시고 또 내일을 기약을 하면 돼. 나는 앞으로 1시간 반 합니다. 1시간 반 동안 아무것도 안 팔아요. 지금 팔면 다 간다. 몇 사람 안 계시니까 공연만 좀 해드리고 여러분들 좀, 예, 마음 좀 달래주고 나는 들어갈 모양이니까 박수치고 재미나게 놀다 가있어. 알았나? 됐나? 아이고, 고맙습니다. 봐라. 안 팔아도 준다 이거. <laughs> 아유, 초반부터 큰 돈이 나오면 10,000원짜리 준비한 것들이 부담스러울 텐데 10,000원짜리도 받습니다. 걱정하지 말고요. 10,000원도 주있어. <laughs> 그렇지요. 제가 요새 <clears throat> 나훈아 선생님의 남자의 인생이라는 노래가 또 괜찮더라고. 이런 노래들은 여자들이 좀 듣고 좀 남자들한테 잘해라. 아유, 남자들이 사는 게 팍팍하다, 팍팍해. 아우, 네. 아유, 세상에 우리 보살님 왜 이러세요? 아유, 세상에. 아휴, 예, 괜찮아요. 아니, 거기다 끼우면 되거든. 거기는 안 들어갑니다. 예, 괜찮아요. 안 빠지게 제가 단디할게. 예. 아, 세상에. 어찌 붕아리라도 한번 만져봤어요. 손으로 만지기 부끄러우면 입으로 만지세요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우리 보살님한테 박수 한번 쳐주세요. 이야, 세상에. 이 기장이 이리 좋다니까. 너희들은 없어요? 귀걸이 이런 거? <laughs> 우리 홍단이 하나 좀 빼주고 그래라. <laughs> 자, 남자의 인생 한 곡 하고 시작을 하렵니다.